네, 안녕하세요. 아이작월드티비의 아이작입니다. 오늘도 제 채널을 구독하고 시청해주시는 천사백육십 명의 구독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최근 이 회사 주가가 언제쯤 떨어질까 하면서 줍줍 대기 타고 있는 고배당 리츠 모기지 기업 하나를 소개해볼까 하는데요. 이름하여 스타우드 프로퍼티 트러스트. 뭐 이름도 졸라게 길고 캐시우드, 뭐 캐시우드는 알겠는데 스타우드는 뭐야? 별나무? 스타우드는 부동산 투자 신탁, 즉 리츠 회사입니다. 이 회사는 세 가지 사업 부문을 통해서 돈을 벌고 있는데, 첫 번째로는 부동산 대출 부문으로 주로 상업 모기지, 메자닌 대출, 우선주, 상업 모기지 지원 증권의 시작, 취득, 금융 및 관리에 관여를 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 투자 및 서비스 부문인데, 이 부분은 주택담보대출, 담보증권 및 기타 부동산 관련 부채 투자, 각종 부동산 서비스에 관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자산 부분, 주로 상업용 부동산의 지분을 취득하고 관리하는 데 관여를 하는데, 즉 건물을 매입해 임대주고 월세 챙겨먹는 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뭐 그런 리츠 부문이기도 하죠. 이천구 년에 설립해서 상장한 지 이제 십 년 좀 넘었고, 현재 시가총액은 약 칠천억 달러 정도 되는 크지도 작지도 않은 중소형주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가 그래프를 보시면 현재 주가는 약 이십사 달러 정도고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십육 점 이사 달러였습니다. 고점 대비 약 현재 마이너스 팔 퍼센트가량 떨어져 있는 상태죠. 스타우드의 오 년 동안 주가를 보시면 보통 이십 달러 부근에서 삼, 사 달러 정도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변동성이 그리 크지 않았었는데요. 더 축소해서 전체 차트를 보더라도 비슷한 느낌이죠. 그러나 코로나 이후 무려 십이 달러까지 떨어지면서 엄청나게 폭락을 했었는데요. 이건 뭐 다른 주식들의 그래프를 봐도 이 당시는 다들 비슷하니까 그러려니 뭐 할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일 년 만에 빠르게 회복해서 이젠 코로나 이전 주가를 살짝 넘어섰고, 지금은 조금 주춤한 상태이긴 하지만 계속해서 상승 추세라 앞으로 더 오를지도 모르겠습니다. 뭐 아무 의미 없는 소리긴 하지만 차트를 보면 작년에 담았었으면 대박이었는데 막 이런 뭐 자꾸 아쉬운 생각이 드네요. 네. 최근 오월 초에 이십일 년 일 분기 실적 발표를 했었습니다. 예상 이피에스는 영 점 사구 달러였는데 영 점 오 달러로 예측치보다 영 점 일 달러 높게 나와서 아슬아슬하게 달성을 했습니다만, 총 매출은 예상보다 삼백사십사만 달러 낮게 나와서 예측치를 밑돌았죠. 이건 와이오와이 기준 이피에스 차트인데요. 코로나 이후로 주가가 쭉쭉 회복한 것처럼 이피에스 역시 계속해서 상승 중이고 올해 예측 역시 꾸준히 우상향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이십이 년엔 조금 예상치가 하락하는데 이건 투자 시 계속해서 모니터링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스타우드의 현재 배당률은 약 칠에서 팔 퍼센트대 고배당으로 배당에 있어서 굉장히 매력적인 회사인데요. 배당 성향은 구십이 점 오구이고 분기별 배당으로 이, 오, 팔, 십일월 이렇게 네 번 나눠주고 있죠. 배당 히스토리를 살펴보면 조금 아쉬운 점이지만 이천십사 년 크게 한번 배당을 올려준 후 지금까지 영 점 사팔 달러를 쭉 유지하고 있어서 배당 성장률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 하지만 상장 이후 한 번도 배당을 끊은 적 없이 십일 년간 배당을 꾸준히 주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럴 가능성은 매우 커 보이는 회사라는 점이 믿음을 주고 있습니다. 삼월 들어 금리 상승에 대한 우려가 제기되면서 리츠 그리고 금리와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알아볼 필요가 있는데요. 금리 인상은 배당 매력을 축소시키고 조달금리를 높인다는 점에서 직관적으로는 인컴형 자산인 리츠에 부정적으로 인식되고 있긴 하죠. 그러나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 여섯 차례의 미국 금리 상승기를 분석한 결과 삼 회는 미국 리츠가 오히려 벤치마크 에스앤피 오백 성과를 상회했고 일 회는 유사했으며 이 회는 벤치마크를 하회했습니다. 역사적으로 단기에 큰 폭의 금리 인상이 이루어진 게 아니라면 리츠는 금리와 동행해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왔던 거죠.
이는 주로 금리 인상이 경기 회복기에 이루어지기 때문인데, 점진적인 금리 상승은 단기적인 배당 매력 축소보다 중장기적인 부동산 펀더멘털 개선 요인을 더욱 부각시키며 주가에 긍정적으로 반영해왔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이런 리츠 관련 주식은 금리가 인상되면 조심하긴 해야겠죠. 부동산 시장은 금리와 반비례 관계로 금리가 높아질수록 대부분 부동산 경기는 급격히 침체되기 때문이죠. 그래프를 보시면 미국 연준이 이천십오 년 십이월 금리 인상 기조로 통화 정책을 바꾼 뒤 금리가 지속 상승함에 따라 리츠 이티에프는 지속적으로 에스앤피 오백보다 낮은 실적을 보인 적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스타우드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봤는데요. 일단 저는 현재 칠 퍼센트대의 고배당과 지속적이면서 안정적인 배당금 지급, 그리고 최근 인상적인 재무제표 등을 봤을 때 꽤 괜찮은 회사라고 판단했습니다. 물론 앞서 이야기했듯이 최근 국채금리 상승과 함께 금리가 앞으로 오를 거란 예상이 지배적인 시기라 조금 불안하긴 합니다만, 그거야 뭐 리츠만의 문제라기도 뭐하고 적어도 배당은 꾸준히 줄 것 같은 회사라 안정적인 패시브 인컴 투자 겸 보수적인 포트폴리오의 하나로서 추가해도 나쁘지 않겠다 뭐 이런 생각을 했어요. 개인적으로는 주가가 코로나 이후로 지속적으로 꾸준히 올라서 이십육 달러를 찍고 내려와서 현재 이십사 달러 정도인데, 뭐 제 개인적인 목표가인 이십삼 달러 이하로 조금만 더 떨어진다면 뒤도 안 돌아보고 매수할 생각이지만, 아, 과연 그 가격이 올지는 어, 잘 모르겠네요. 여튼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들 공부 열심히 하시고 성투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전 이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